내가 너무 잘하지 않나? 이뽀보다?
맞긴 해.
아, 오케이.
<laughs>
이뽀가 요즘 나랑 안 해서 잘 모르네.
개꿀잼이다.
언니, 나도 많이 늘었어.
그러면 저 발로란트 좀.
마우스 잘 확인하고 좋네.
뭐야, 저기, 야, 저기 코치 있네?
저희 코치님은 말이 없으시네.
파이팅.
Go go.
구독은 언제 하시게요? 불멸 하, 프린, 핑맨, 도연, 감블러, 맥마, 짜노. 내가 볼 때 불멸 중에 프린, 도연이는 내가 발로란트를 하는 걸 발할라 때밖에 못 봐가지고 존내 더럽게 못 샀던 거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최근에는 잘하나 보네. 그리고 플래티넘. 얘가 좀 내려가야 되지 않나? <laughs> 아, 잠깐만. 이춘향이랑 삼식이랑 바꾸세요. <laughs> 아니 어떻게 태산 이춘향을 어? 삼식이랑 어? 아니 삼식이 오늘 하는 거 내가 딱 볼게. 눈꽃형 삼식이보다 못해? 안 되겠다. 오늘 눈꽃형도 불러야겠다.
아 근데 악어님이랑 삼식형님이랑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눈꽃형이랑 붙여야 돼. 그래 존나 재밌어.
눈꽃형 좀 그만 괴롭혀!
그 다음에
진짜 눈꽃형 팀일 때 존나 열심히 했다고! 형이 레이나 들었잖아 씨부레!
그날 그판 난 그냥 재밌었어 그날.
<laughs>
박잔디. 잔디님이 나랑 아는 사이인가?
그건 형이 알아야지. 형이 모르면 어떻게 알아.
그러니까 님들이 모르면 제가 몰라요. 그러니까 저랑 아는 사이인 거예요? 님들이 봤을 때? <laughs> 뭔 개소리냐고요? 아 그러니까 내가 같이 뭐 합방을 했거나 그런 적이 있나. 아 뭔가 낯이 있길래 닉네임이. 머싸 저평가가 심하다고? 머싸 딱 여기 맞는데요? 조금 올려치기 된 것 같은데? <laughs> 남봉이 전투력 측정기라는데 저도 상당한 전투력 측정기거든요. 제가 수위 조절을 잘합니다. 그 전투력 수위 조절이 아니라 뭐라 하죠? 강약 조절. <laughs> 존나 웃긴 게 얘가 여기 선에서 정리가 되거든요. <laughs> 이거 뭐예요? 밑에 두 개 표시? 요즘 나락 같다는 뜻인가? <laughs> 강릉. 야, 아구이뽀 맞상대로 누구 찾아야 돼? 스나랑님? 내가 스나랑님한테 말 걸어볼게. 안녕하세요 스나랑님. 만드가 네가 친하다고? 그걸 왜 이제 얘기해?
저 전에 어디 뭐 부른다고 하니까.
씨발 안녕하세요 스나랑님 했는데? 처음 인사드리네요. 발로란트 내전 같이 하실래요? 아니야 근데 나 스나랑님 알아. 어떻게 아냐고? 내전을 같이 했어 상대팀으로. 내가 레이나 한 사람은 다 기억하거든.
<laughs> 레이나 사람들은 다 기억하는 게 존나 어이가 없네. 영원 집약체세요 레이나랑? <laughs> 아니요.
잠시 후.
아이.
아니 형, 제가 지금 발로란트 티어표를 보고 있거든요? 근데 이제 형보다 삼식이가 위에 있더라고?
삼식이가 더 잘해.
보게.
게임 잘 쓰긴 한데 FPS도 좀 잘했나?
아, 나 FPS는 잘 못하긴 하지.
몰라서 물어본 거야, 형.
나 진짜 너보다 못해. 요즘에 요루 파볼까 고민 중. 왜냐면 요루가 약간 두뇌 싸움이잖아. 약간 나 뇌지컬 좀 괜찮거든. 나 약간 심리 약간 싸움 잘하거든.
심리 싸움보다는 본능 싸움이 좀 맞긴 한데 형 약간 짐승과야, 형도.
그러면 그 삼식이는 어떤 거야?
내가 마지막으로 본 삼식이는 초식동물이야.
이왕 할 거면은 초식공룡도 그 브라키오사우루스.
아, 그 코뿔소. 이게 코뿔소가 그 존나 세 보이잖아. 근데 알고 보면은 코끼리한테 맨날 처맞거든? 그거 유튜브에 있어. 코끼리가 지나가다가 기분 나쁘면 나무까지 꺾어가지고 회초리 갖다가 코뿔소 존나 패거든?
아, 근데 내가 지금 코뿔소라고?
아, 지금 내가 마지막으로 본 거야.
코끼리 누군데? 코끼리 누군데?
코끼리는 눈꽃형 정도?
일리 있다?
근데 삼식이 맞상대가 악어긴 해.
아, 삼식이 나보다 잘하는데 내가 왜 삼식이 맞상대지?
그니까.
여기서 악어가 예상한 거는 삼식이가 아 형이 더 잘하잖아 이거였던 것 같거든? 서로 내려치기 하는 그림을 생각했는데 삼식이가 그냥 자기를 올려버렸네?
삼식이 자나떼에서 두드려 맞고.
<laughs> 이게 자나떼까지 가네. 마마야 오랜만이다.
오랜만이고.
마마한테 내가 지금까지 20번 발로란트 같이 하자 했는데 다 깔거든? 나 솔직히 생각했어. 제가 날 손절하지 않았을까.
아니지.
눈치 좀 가졌어야지.
내 눈치 존나 없긴 했어.
마마는 원래 디코를 그렇게 빨리빨리 못 봐.
아니야. 내 거엔 빠르게 빠르게 거절 답장이 왔어.
아니 항상 타이밍이 안 좋은 거야.
그래, 그러니까 이런 느낌 있지. 오오오, 아, 안돼. 바로 1초 만에 보는 거. 아우 싫어.
야, 근데 한 명이 없는데?
이게 저희가 정말 어려운 게 한 명을 못 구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아구이뽀 맞상대를 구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아, 이게 사람이 적당히 못해야 되는데 너무 못하니까 이게 구하기가 힘들어요. 이게 탬탬버린 탬탬버린 하는데 템템버린은 아구이뽀를 찢어요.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발로란트 지금 까신 분 없나요?
야, 싫어요.
<laughs> 잠깐만, 야 템템 온대.
내가 너무 잘하지 않나 이뽀보다?
맞긴 해.
1등이냐고. 나 그래도 5tier 내전에서 그래도 1등 했어.
둘이 데스매치 5kill 내기 1대1 우리 관전하면 안 돼?
아, 오케이.
<laughs>
이뽀가 요즘 나랑 안 해서 잘 모르네.
언니 나도 많이 늘었어.
아, 자존심 쩐다.
마우스 잘 확인하고 접네.
와, 저기 야, 저기 코치 있네? 이뽀야, 밥 먹는 손으로 잡는 게 마우스. 마우스의 왼쪽에 있는 게 클릭.
그냥 닥쳐.
네.
존나 할 수 있다.
저희 코치님은 말이 없으시네.
파이팅.
긴장하지 마. 고작 명예밖에 안 달렸어.
<laughs> 와, 야 대회 같아.
우리 기술은 안 쓰는 거지?
개 순수 에임죠.
순수 에임으로 가야지.
네.
와, 긴장되는 순간. 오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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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오!
와, 나 개 못하는데? 잠깐만.
1대1?
아, 이거 엄대 엄인데? 이거 엄대 엄이면 안 돼.
야, 재밌다 이거.
아니, 나 진짜 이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언니 나랑 비슷한 게 뭐가 어때서?
<laughs> 아니, 좋다고. 아니, 어디 있는 건데?
오.
우와!
헤드라인 안 해.
아, 에임.
아, 이제 알았다.
오, 뭐야?
헤드라인.
자, 준비하시고 시작.
보고.
오, 점프!
서든 어택인가?
이 새끼 서든 좀 했는데.
나 누구 형보다 못해.
오!
아니 이폰이 에임이 왜 이렇게 위에요? 아니 왜 팔척 귀신 잡아요?
훈수 두지 말라고!
아니 훈수가 아니라 갈구고 있는데?
3, 2, 1.
존나 화려해.
시작.
저 힐을 왜?
잘못 눌렀어요.
우와! 야, 감 잡았다.
1.
자, 과연 끝날지. 보고. 오, 피킹. 이것도 오, 피킹.
오, 탐배기.
오, 심리전. 오!
설마 국각 가겠어?
<laughs> 갈 듯.
아, 진짜.
아니, 개구리가 한 마리 있어.
아니 뭐야.
오, 뽀뽀뽀뽀! 탬탬버린 우승!
템템 누나가 그 아구이뽀님 찍긴 하네.
잠깐만, 그럼 내가 뭐 얼마나 쓰레기라는 건데?
언니 그럼 난 쓰레기라는 거야?
아니, 이건 아니지.
이뽀랑 점례랑 팀 뽑자.
네.